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? 최근 신도시 지역에서 분양하는 상업시설에 대한 투자가 제로금리 시대의 매력적인 수익형 부동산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하지만 분별력 없이 마구잡이 투자는 위험하며 장기간 공실로 이자도 못 내어 경매로 갈 수밖에 없는 상, 상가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. 신규 분양 시장에서도 이러한 점이 반영되어 선임대 맞춰진 상가나 이 년 내외의 임대료를 보장하는 상가가 있으며 파격적인 분양가 할인을 통해 조기 분양을 추천하기도 합니다. 입점한 업종이 장사가 잘 되어야 안정적인 월세 수입을 기대할 수 있으므로 병원 임대 상가가 인기가 좋은 이유입니다. 수익형 부동산 시장에서 인기 있는 임대 맞춰진 상가 중에서 병원으로 임대 중이라면 장기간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낼 수 있으며 상가 가치도 점차 올라가 자본 수익도 낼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는 동탄 호수공원 도보거리 남동탄 최고의 입지에 병원 운영이 잘 되고 있는 사거리 코너 상가로 현재 연 오 퍼센트 임대 수익이 있으며 만기 시에 적정하게 임대료를 올릴 수 있는 상가 매매물입니다. 전용 면적이 약 삼십삼 평 정도로 넓은 십 층 프라자 상가 건물 중 삼 층에 위치한 상가로 병원 전용층입니다. 동탄 이 신도시는 경기 남부의 대표적인 자족도시로 유효 구매층인 삼, 사십 대 중산층 비중이 높고 운행 중인 에스알티역과 지티엑스, 지하철, 트램 등 철도 교통호재가 만발한 신도시입니다. 경부고속도로와 동부대로에 이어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도 개통 예정이라 서울 등 수도권 물류 흐름에 획기적인 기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또한 동탄역 롯데백화점이 내년 중반에 개점 예정이라 유동인구도 증가할 것으로 분석됩니다. 동탄 호수공원 중심지역인 우성프라자 상가 다섯 동 건물은 모두 준공, 준공되었고 동탄 순환대로와 동탄대로가 만나는 사거리 코너 상가인 우성 센트럴타워 입지가 가장 좋은 편입니다. 대부분의 단과병원들이 입점하였고 두 개 층을 사용하는 정형외과도 입점해 있습니다. 또한 이 지역을 통과하는 서울행 광역버스 노선이 많고 이천이십칠 년경 운행 예정인 동탄 도시철도 트램역이 들어설 계획이라 상업시설 이용객이 점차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은퇴 후 안정적인 월 수입을 위한 투자처를 찾거나 제로금리 시대에 안정적인 월세 받으려면 바로 연락주세요. 딱 하나뿐이라 금방 계약될 수 있습니다. 전화주시면 상세한 병원업종과 매매가, 월 임대료 정보 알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